우리가 강아지를 키워보면 잘 알아요. 아무리 내가 어미, 아빠라고 생각할 만큼 주인을 좋아해도 강아지가요, 강아지의 사고체계를 가지고는 절대로 주인의 의도를 여러분 이해할 수가 없겠죠. 어떤 때는 이날은 이런 간식을 줬다가 어떤 때는 이런 간식도 줘요. 어떤 날에는 산책을 시켰다가 갑자기 산책을 안 시키기도 합니다. 아무리 맛난 거여도 이게 날짜가 지나서 곰팡이가 설었기 때문에 내 눈엔 맛있어 보여도 주인은 줄 수 없는 이 의도를 강아지가 강아지의 사고체계와 강아지의 생각 속에서 어떻게 이 주인의 의도를 다 알겠냐 이거죠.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근데 강아지는요, 다 이해할 수 없는데 그냥 다 순종한다. 왜? 나를 주인으로 인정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게 납득되어야 이해하려고 하는 인간 중심의 생각으로는, 선악을 먹은 상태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여전히 고생하며 내 힘으로 인생을 사는 인생 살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회복된 그분의 통치가 다시 내 마음에 임해왔음을 믿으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심을 믿으시고, 예수님께 나의 안방 내어 드리십시오. 어쩌면 여러분 그곳에 말도 안 되는 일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통치를 원하시는 거예요. 문둥병 걸린 나아만이 7번 씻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문둥병이랑 성이 무너지는 거랑 내가 오늘 7바퀴를 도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어도 너 정말로 그 상황 내가 인도한 걸 신뢰하니? 여러분들이 이걸 고백하죠? 그러면 말도 안 되고 아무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 그것 통해 일하시는 분이에요. 네가 7바퀴를 도는 행위가 말이 안 됨에도 신뢰했어? 그러면 내가 이걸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 됨을 보여줄 거야. 아멘. 철저하게 믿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 지혜가 쏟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돌아봤을 때 하나님 하셨네를 보는 건 여러분 이건 사실 후회하는 인생에 가까워요. 근데 이것이 아니라 이제 지혜를 얻는다는 건 나의 삶의 퍼즐을 이미 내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인 줄 믿습니다. 돌아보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를 감사하지 말고 미리 감사하며 현재 감사할 수 있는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